저 지금 재밌게 보고 있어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생각보다 되게 재밌더라. 아, 아파요. 아, 아파요. 나 궁이 이제 찬 거니? 아까 썼구나, 한번. 뭐야. 야, 냉각 찍어버렸다! 사실 노린 거예요, 냉각. 와, 노린 거죠? 이해해야 돼요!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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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노린 거죠. 아, 노린 거죠. 아픈 거죠. 이제 가면 헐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노린 거죠. 이것도 노린 거죠. 솔저와. 자, 저는 얼마든지 2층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돌아줍니다. 돌아주면 상대가 보여요. 상대가 보이면 일단 이거 부셔주고 그냥 화물 밀어볼게요. 그럼 어쩔 화물을 한번 노려볼게요. 상대가 왔어요. 당황하지 않고 윈스를 올려주고 패고 오잉! 띠용스? 어디야? 헤드샷! 스를 맞춰주면 헤드샷이 된다. 나 힐. 감사합니다. Hi! Hi! 반갑다. 와! 으아! 브리테키테네? 아, 이럴 때 왜 메르시가 없는 거야? 메르시가 나 살려줬어야지. 아, 두피야 그걸 잡았어야지. 잡았구나. 잘했어. 뭐야, 살았어? 잘했어. 조심해라. 어? 어? 예상했다. 이건 예상 못했다. 제발! 어이, 이게 아니라. 야, 이씨, 밀어. 야, 저건 얼게 해줘라, 저건 인간적으로.
우와, 이겼네? <laughs> 어이, 뭐야, 이겼네? 아이, 개꿀? 아이, 개꿀? 아이, 나이스? 아, 이게 근데 너무 냉각 너무 안 좋아요. 아, 뭐야, 이게. 아.